이차 방정식과 판별식입니다. 일단 여기 적어놓은 이 친구를 우리가 이차 방정식의 일반형이라고 하죠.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영이고요. 최고차항 계수는 영이 되면 안 됩니다. 왜? 이차 방정식이니까요. 그렇죠? 이차가 유지되어야 되니까. 그 다음에 에이엑스, 어, A, B, C는 실수입니다. 우리 허수는 다루지 않을 거예요. 자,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할 건 바로 근의 개수인데요. 자, 실계수, 그러니까 아까 A, B, C가 실수라는 거예요. 자, 실계수 이차 방정식은 항상 근이 두 개입니다. 항상 근이 두 개입니다. 항상 근이 두 개입니다. 여러분들 중학교 때는 근이 두 개, 근이 한 개, 근이 영 개라고 했을 건데 근이 항상 두 개입니다. 그 이유는요. 자, 첫 번째, 서로 다른 두 실근, 뭐 예를 들어서 알파와 베타 이렇게 두 개가 같이 있는 거죠. 뭐 일, 이처럼요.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있는 경우가 두 개겠죠. 또 자, 이제 서로 같은 두 실근, 중근 가질 때 있죠. 중근. 중근 가지는 경우는 우리가 한 개라고 했는데 이제는 서로 같은 실근이 두 개가 있다. 만약에 중근이 이였으면 이, 이, 근 두 개가 이, 이, 두 개가 있는데 그 두 개의 근이 같을 뿐이다. 이렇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. 한 개 더요. 자, 하나 더. 서로 다른 두 허근, 허근. 이제 허근을 우리가 허수를 배웠기 때문에 허근도 두 개가 존재한다는 거예요. 허근 두 개가 존재하고 이 허근은 서로 켤레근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. 켤레근, 켤레복소수 할 때 나오는 켤레근이에요. 서로 켤레근, 켤레복소수다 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차 방정식의 근은 항상 몇 개? 두 개다. 근데 실근 두 개일 수도 있고 실근 똑같은 거 두 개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두 허근일 수 있다라는 거죠. 자, 다음으로 우리가 정리할 거 풀이 방법이죠. 자, 풀이 방법 첫 번째는 인수분해죠. 우리가 인수분해 공식 써서 사, 일 플러스 플러스 둘 더했던 오 되네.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 완료했던 거 기억나죠? 근데 이 인수분해를 완료했을 때 우리가 는 영이 되는 건데 어떤 두 숫자, 어떤 두 식을, 어떤 두 녀석을 곱해서 영이 된다는 것은 결국 어떻게 얘가 영이거나 또는 이 친구 b가 영이어야 된다. 이 얘기를 담고 있는 거였죠. 그래서 이 차식이 영 되는 걸 바로 구하긴 힘드니까 다시 적으면 x 플러스 사가 영 되는 거, x 플러스 일이 영 되는 거, 일 차식 두 개로 쪼개는 겁니다. 일 차식 두 개로 쪼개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일 차식 두 개를 쪼갠 다음에 거기서 해를 구하는 게 우리 이 차 방정식의 풀이 방법, 인수분해를 이용하는 방법이었어요. 자, 인수분해가 이용이 안 되는 경우가 있었죠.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경우 뭐야? 근의 공식을 쓸 거죠.
자, 근의 공식을 쓸 거고, 여러분 근의 공식 외우고 있습니까? 한번 적어보세요. 자, 일반 근의 공식은 이거였죠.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였어요. 여기 에이비씨는 맨 처음에 있었던 여기 이 차 방정식 일반형에 나와 있는 에이비씨 실수인 계수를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. 자, 그리고 우리가 중요한 건 짝수 공식 있었죠? 짝수 공식. 짝수 공식은 여기 b가 짝수일 때, b가 짝수일 때라서 여기 보이는 b가 x의 계수 b가 짝수일 때 쓰는 거고요. 그리고 b'을 약속할 건데 b', b'은 b의 절반으로 약속하고 근의 공식을 써볼게요. 자, 짝수 공식 같은 경우에는 a분의 마이너스 b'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' 제곱 마이너스 ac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. 이때 자, 우리 근의 공식. 그래서 풀이 방법은 인수분해 할 거니? 안 돼? 그럼 근의 공식 쓰는 거야 라고 우리가 했던 거 기억할 겁니다. 근데 여기 보시면 근호 안에 있는, 루트 안에 있는, 근호 안에 있는 이 친구를 우리가 뭐라 부른다? 근의 개수를 판별하는 거였죠. 그래서 판별식이라고 부른다. 자, 판별식 D라고, 대문자 D라고 쓸 거고요. 이렇게 짝수 근공식에 나오는 판별식은 주로 짝수 판별식을 많이 쓸 거예요. 이 판별식 같은 경우에는 구분해 준다고 사분의 D라고 부를 건데 여러분들 이거 다 쓰면서 하셔야 돼요. 제발 부탁인데 D는, 사분의 D는 이거 식 온전하게 다 쓰는 거 연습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근의 공식에서 판별식이 나타나는 것까지 확인하고 그 판별식이 무엇을 판별하는지 한번 정리해 볼게요. 자, 판별식은 어차피 B 값을 알고 A 값을 알고 C 값을 알면 계산 결과 세 가지 케이스밖에 없어요. 판별식이 양수이거나 영이거나 음수이거나 이 세 가지 케이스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먼저 어, D, 판별식 D가 양수라면요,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게 될 겁니다. 네? 왜요? 정확한 질문이죠. 자, 볼게요. 자, 쌤이 D가 만약에 삼이라고 한번 가정해보고 근의 공식을 한번 볼게요. 그럼 근의 공식을 본다면 이렇게 여러분들 이 오해하고 있는데 근의 공식은 지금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인데 이 안에 지금 판별식이 삼이 되니까 삼이 있는 거죠. 자, 그럼 다시 보면 b제곱이 아니고 b죠. 자, 이 친구는 여러분 이렇게 두 개로 쪼갤 수 있어야 됩니다. 그게 무슨 말이냐? 자, 이에이분의 지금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삼, 그 루트 d가 되겠죠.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지금 보세요.
근이 사실 두 개를 써야 되는데 우리가 근이 두 개가 있으니까 두 개를 써야 되는데 편의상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두 개를 하나로 합쳐서 쓰고 있는 거예요. 따라서 이렇게 근이 몇 개로 보여야 돼요? 근이 두 개로 보여야겠죠. 그래서 루트 앞에 플러스 있는 근을 알파라고 루트 앞에 마이너스 있는 근을 베타라 했을 때 이건 어떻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는 걸 확인할 수 있겠어요. 자, 그러면 다음, 그럼 판별식이 영이면 어떻게 되는 거죠? 그럼 서로 같은 두 실근이 될 거예요. 자, 왜냐하면 지금 여기 영이니까 d가 만약에 영이라면 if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 풀마가 사라졌기 때문에 근이 어떻게 하나밖에 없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게 중근 알파라고 부를 수 있겠죠. 그래서 알파와 똑같이 생긴 베타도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알파도 이렇게 생겼고 베타도 이렇게 생겼고 서로 같은 두 실근이라 부를 거예요. 한 번 더, 그럼 판별식 d가 음수면요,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지게 됩니다. 자, if d가 마이너스 삼이라면 그러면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자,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삼 안에 마이너스 삼이죠. 이것은 우리가 뭐라 쓰죠? 근호 안에 마이너스는 i라고 쓰면서 허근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. 밑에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삼이었겠지만 마이너스는 근호 밖으로 해서 허수 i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허수 단위 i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이 친구는 서로 다른 뭘 가진다? 허근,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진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판별식 D에 의해서 우리가 근의 개수 또는 근의 종류를 우리가 판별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실근 두 개, 서로 같은 실근 두 개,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두 허근, 이렇게 근을, 이 차 방정식의 근을 판별할 수 있다고 해서 판별식이고, 여러분들 이거 그냥 외우시는데, 그냥 외우시는데 근의 공식을 이미 여러분들이 알고 있단 말이에요. 근의 공식 루트 안에 있는 게 판별식이고, 요 루트 안에 있는 게 양수면 풀마가 살아있어서 실근 두 개, 영이면 풀마가 사라져서 한 개, 중근. 근데 음수면 루트 안에 마이너스는 허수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허근 두 개가 되는 거예요. 자, 요렇게 연결해서 외우셔야 합니다. 알겠죠? 하나만 더 판별식 활용 유형 한번 같이 볼게요. 자, 무엇 무엇에 관계없이 중근을 가질 때 요런 표현을 만나게 될 겁니다. 무엇 무엇에 뭐 x에 관계없이 k에 관계없이 문자는 그때그때 다를 수 있어요. 무엇에 관계없다라는 것은 바로 항등식의 표지고요. 항등식이라는 걸 알려주는 거고, 중근을 가질 때, 중근을 가질 때라는 것은 판별식이 어떻게 영이다라는 걸 알려주는 겁니다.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
자, 지금 이 친구는 K값에 관계없이 뭘 가진다? 중근을 가진다 라고 했습니다. 그럼 일단 중근을 가진다라는 건 판별식 D가 영이라는 거니까 그 영을 따져볼게요. 쌤이 지금 예를 들 때 이 친구는 x제곱의 계수, 그러니까 x에 대한 이차 방정식이라는 말을 하지 않았거든요. 그래서 x에 대한 이차 방정식이라고 생각해보면 x의 계수가 일이고 x제곱의 계수가 이에이고 상수항이 어떻게 c가 이렇게 생겼다는 걸 먼저 꼭 확인하고 하셔야 해요. 그럼 이제 판별식을 쓸 건데 판별식이 영인 거 이용할 거겠죠. 그래서 판별식 반 제곱했더니 a제곱 마이너스 ac 했더니 a가 일이니까요. A제곱 마이너스 ka 마이너스 이케이 플러스 b equal 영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. 분배 정리해 보니까 ka 플러스 이케이 마이너스 b equal 영 되는 것까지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하여 우리가 이제 뭘 구할 거다? 이제 k에 대한 항등식을 풀어야겠죠. 이 친구가 지금 k 값에 관계없이 k에 대한 무엇이다? 항등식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걸 구해보면 k로 묶었더니 a 플러스 이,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equal 영이고 왼쪽 식도 영, 오른쪽 식도 영이라는 거죠. 그래서 a 플러스 이가 영이니까 a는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b가 영이니까 b는 영, 이렇게 해서 우리가 a, b를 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자, 자, 이렇게 뭐의 값에 관계없이 중근을 가진다? 판별식이 영이다 라는 걸 이용한 다음에 뭐야? 항등식 성질 쓰면 됩니다. 한 문제만 더요. 자, 이 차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한 조건인데 어렵지 않게 완전 제곱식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equal 영 보면 이 친구 지금 완전 제곱식이죠. 자, 완전 제곱식이라는 것 자체는 가만히 봤더니 x equal 일, 지금 어떻게 중근을 가지는 상황이죠. 그래서 이제 우리는 아, 완전 제곱식이 만들어진다 그러면 뭐다? D equal 영이다. D equal 영이면 뭐가 만들어진다? 완전 제곱식이 만들어진다. 완전 제곱식을 만들기 위한 조건과 관련되어 있는 것마다 판별식 D가 영이다까지 좀 같이 기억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판별식 부분 중요해요. 아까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될 거예요. 끝!